일단 주차를 좀 하고 미륵사지 석탑을 보러 갈게요. 아시겠죠?
예.
네.
<laughs>
주차를 싹 합니다. 아시겠죠?
예. 정신.
쏘카를 빌렸어요. 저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? 저 길이 있거든요?
건물로요?
네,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. 아시겠어요?
아시겠어요.
이거를 빠르게 사 배속을 하면 엄청 금방 가는 것처럼 보일 거야.
근데 그것 동안 들고 있어야 돼? 너는 실제로 그걸 다 들고 있는 거잖아.
그치? 그 시청자들을 위해서.
음, 구독자들을 위해서?
<laughs> 여기서 왼쪽!
음. 좋아. 마법천자분 왼좌!
아, 여기 이쁘게 잘 돼 있네. 산책로도 돼 있고. 좋네요. <laughs> 이거 다음에는 어디 가죠?
어, 밥 먹으러 가야죠.
네, 맞아요.
쌈밥 먹으러.
쌈밥 먹으러 갈 거예요.
두 개가 있어요. 여기 되게 이쁘다.
갑자기?
제가 봤을 때 이 앞에 있는 게 미륵사지 석탑 같거든요? 여기에서 이제 친구들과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했습니다. 저는 이게 기억이 나요. 사실 이것보다 <laughs> 이게 기억이 나네요.
어, 근데 왜 안내문이 안 써져 있어요?
칠 층. 그러게요.
저 안내문 <laughs> 보고 싶은데요. 이런 중요한
안내 문진다.
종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나는 소리 같아요. 아무래도 이런 데 다 종이 달려 있어요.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들어가 볼까?
그러게?
응, 들어가 보자.
진짜 그 정도 가면 어떡해.
<laughs> 아니야, 들어가라고 이렇게 열어놨겠지.
아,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열려있어요. 사방으로. 사방으로 열려있고. 아, 이거는 동원 구층 석탑이에요. 동원 구층 석탑. 동원 석탑을 발굴하여 그 기간 및 규모와 형태 및 출토 유물을 조사한 결과 석탑과 같은 백제시대의 석탑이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다. 동원 구층 석탑은 동원 삽지에서 출토된 기단.
석, 옥개석, 노반석.
잠시만요.
여기는 저게 미륵사지 석탑인데 그 안내문이 안 적혀 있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가 어렵네요. 죄송해요. 근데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어요. 여기가 되게 넓고 휑하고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유적지로 딱 좋죠. 이건 뭘까? 맞춰보세요.
맞춰보세요. 나는 어 그런 거 같아. 시간 알아보는 그런 거 아닐까 하는. 아니다. <laughs>
행사나 의식이 있을 때 깃발을 달아두는 장대로 주로 사찰 입구에 세워둔대요. 그러니까 우리는 틀린 거죠. 전부 틀렸어요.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합시다.
저는 이런 공간을 아주 좋아한답니다. 사색을 즐기는 여인이라서 갈 데가 <laughs> 아주 아름다운데 제가 지금 좀 숨이 차요. 한번 입수하시겠어요? <laughs> 아주 예쁘죠? 하늘을 좀 바라보세요. 아, 존나 힘들어. <laughs> 이렇게 넓은데 지금 이 유적지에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역사 공부를 하세요, 여러분. 바이!
야, 우리 자기장 골라 뭐야?
일단 가서 차를 찾자. 네, 괜찮지. 아직 사 분 남았으니까.
원, 투, 원. 보세요.
어, 사람 있다.
어.
거기 왜 왔어?
사람 있어?
소리 들리는데?
와, 깜짝아, 씨, 깜짝아. 야, 깜짝.
가져볼게.
인사. 저기 뭐.
기국이
미안.
여기 오빠 죽이네.
야, 복수해줘. 내가 진짜 죽었다고 생각하라고. 그러면 복수해야 될 거 아니야. 안 할 거야? 안 할 것 같긴 해. <laughs> 안 해줄 것 같긴 해.
어떻게 복수를 해? 내 생명이 위험한데.
그렇지.
어, 이거지. 이 정도면 다 조져버릴 수 있지. 그렇지!
이럴 거면 카트하지. <laughs> 어?
어! 에, 괜찮아.
잘 숨어 있는 거지. 어! 도망가! 도망가!
움직여, 움직여! 옆으로, 앞으로, 유! 아, 그래도 속인 썼어.
몇 등이야? 사 등? 오.
야, 근데 그래픽이 까매. 맞지, 바다가.
그냥 어두운 바다인가 보지.
에.